In the lane, snow is bursting, a beautiful sight, a happy tonight, walking in a winter wonderland. Run away is the bluebird, here to stay is a new bird. He sings a love song as we go along, walking in a winter wonderland. In the meadow we can build a snowman, then pretend that he is Parson Brown. He said, are you ready? We say no man.
배꼽손 짠짠 인사.
안녕하세요. 자, 엄마 저기 보이지? 자, 엄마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엄마 아빠들한테도 멋진 모습 보여주자. 자, 우리 잘할 수 있겠어요? 네! 그래요. 우리끼리 화이팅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하면 큰 소리로 화이팅해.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습니다. 우리도 빠샤 하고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빠샤!
악기 내려놔요.
악기 그래. 악기 내려놓자. 악기 내려놓고. 자, 준비됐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 준비되셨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박수로 시작합니다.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자, 이렇게 박수 함성이 필요합니다.
와, 잘했다. 많이 잘했다. 자, 너무 잘했어요. 자, 악기 준비 다 됐어요? 네. 그래요. 용훈이 앞에 봐야지. 자, 왜 자꾸 숨어? <laughs> 자, 앞에 보고 선생님하고 연습했던 것만큼만 하면 된대. 엄마 아빠에게 기쁨을 선물해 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이야, 진짜 잘했다. 친구들아, 진짜 잘했네. 우리 칭찬 받을까? 칭찬? 누구야 잘했어 해줄게. 자, 부모님도 준비하시고요. 우리 여기에 내 아이가 없으면 슬찬반 잘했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나름 졸업생이랍니다. <laughs> 아시겠죠? <laughs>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시작! 잘했다. 좋습니다. 친구들, 제가 마지막, 우리 친구들 그래도 어린이집에서 또 나름 마지막 큰 추억일 것 같으니까 친구들 악기 잠깐만 내려놓고, 자, 입에다가 손 이렇게 대고, 자, 선물 드리겠습니다. 엄마 아빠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외칠 거예요. 할 수 있지요? 자, 크게 크게 준비! 하나 둘 셋 하면 하자. 하나 둘 셋. 와, 좋다. 그러면 우리 여기 해당되는 우리 슬찬반 엄마 아빠들도 답해줘야죠. 그죠? 누구야 사랑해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큰 목소리를 담아서 내 아이, 옆집 아이 아니에요. 내 아이의 이름을 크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누구야 사랑해!
자, 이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 이제 악기 들어요. 악기 들고. 자, 선생님들, 우리 친구들 인사하고 보낼까요? 자, 친구들 배꼽손. 자, 고맙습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친구들 박수로 드려보내겠습니다. 친구들 조심히 내려갈게요.
Me, love is a riddle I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게 더 위험하다, 얘야. <laughs> 자, 이렇게 순서대로 가는 건가 봐요. 자.